퉁퉁퉁퉁퉁 퉁.
기생 기생총 기생 해병 열리.
해치해야 한다.
퉁퉁퉁퉁퉁퉁
노래만
이 사람 화승총인데? 그거 한 대 맞으면 죽어요.
이십 초라서.
게이트 켜졌네.
나 기생 갇혔다. 나 버려?
어, 잘 가.
야, 택배 조심. 자, 잡은 건가?
야!
병새끼! 아, 요즘 화 안 내고 욕 안 하지? 저 데인지레를 얼리고 런아웃을 했거든요? 그러고 애쉬를 잡았어요. 그러고 다시 나가서 죽었어요. 일단 오거든? 많이 와.
오케이. 반대 많다.
반대 한 세 명, 네 명. 옷장 넘었어, 옷장 안방.
아!
좀 맞춰놨어. 센즈 창 하나.
센즈 창에 씨.
아이큐 좀 맞춰놨고.
안 오는데 화장실 창은 안 오고 그냥 droning 하는데?
올라갔고.
그거 화장실 안 들어와도 씨포 됨.
와이어 중
빨개 와이어. You know what to do.
개발 아이큐도 있었어.
격장. 빨개?
아,
아이큐도 있었어.
그거 잡으러 간다.
조각 안에 있다. 조각 안에 있다.
나 기다리는 중. 교전 안 하고 일부러. 아이큐 아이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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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Swapping mags.
너 나 레펠 아니야?
맞아요.
Nice.
Nice nice.
튕겨 나간 거야.
땡빵 하나.
한 달러.
상남은
Reloading.
나 이 한 달러 얼렸거든? 어, 부쉈어.
저도킬에 뭐임? 저 뭐 동상 걸렸음?
어, 어, 부킹한 건 못 막아요.
살려줘.
안돼.
살려줘.
이거 뭐냐 저거?
한 명만. 기생방 있어, 기생방이.
나 갈래.
아,
헐.
얘 말이야.
살려줘.
어, 야 이거를 안
기생 계단. 기생 쪽 계단. 어.
살려줘 밴딧. 아.
Nice.
살려줘.
올.
퉁퉁퉁퉁퉁퉁퉁퉁 퉁.
아니 병장 구하겠는데.
Reloading.
나 무서워.
아 금방 가, 기다려.
여기 외부에 있었고 사이트 외부.
계단에서 보고 있어 지금.
용에 둘, 용에 둘. 바리 깨고 한 명 더 들어온다.
하나 용상 뒤로 갔어 아예. 애쉬.
하나 사당.
Sahur.
아, 사당.
아 이거 머리가 얼마?
아니
이게 머리가 아니라고? 진짜예요? 하지만 퉁퉁포로 하면은 반피에 라우라 따위.
저 로라 상반신 하반신 분리했어요. 예? 아, 레펠은 날 못 잡으니까 얘부터 잡았어야 되는데 실수했어요. 얘부터 잡았어야 되는데. 와, 기분 졸라 나쁘겠다. 와, 기분 안 나쁘다. 나는 머리 맞고 죽었는데 저 에이스는 한 대 맞았는데 체력 오십 아래로 내려갔어. 한 대 맞고 체력 사십일 된 건가 방금? 아니지, 사십삼 된 거지. 육십칠짜리를 쐈으니까. 와, 게임은 졌지만 아무런 화가 나지 않고 아무런 아쉬움이 들지 않는다. 내가 만약에 이 사이트 안에서 smoke를 하면서 저 blue sheet를 버텼으면은, 뭐야 어디서 들어온 거야? 아니 뭐야 뭐야 칼리한테 왜 죽어주는 거야? 뭐야 어디로 들어온 거임? 와, 냉동실 뚫려가지고 나 옆구리 맞고 죽었어 이러면서 스트레스 받았을 텐데 투바랑으로 무지성 총기 난사하고 나서 관전하고 있으니까 화가 하나도 안 나. 아무런 아쉬움이 없어. 와, 진짜 게임 이게 맞냐? 우리 팀은 지금 좀 불만 좀 있을걸? 근데 나는 아무런 아쉬움이 없어 지금. 속이 후련해 아주. 둥둥둥둥 싸우러 하다가 와가지고. 아, 게임은 이렇게, 시즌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우, 싸우러 간다. 사람 사람. 우, droning 막는다. Droning 막는다. 우, 우, 쏜다 쏜다. 와, 저 사람 나한테 두 번 연속으로 죽었어. 아, 좀 미안한 것 같기도 하고. 둥둥. 뭐지? 아쉬움이 없어. 화가 하나도 안 나. 다른 오퍼로 로밍 돌다가 이렇게 머리 맞고 좀, 아, 머리네. 아, 아, 이거 먼저 보, 이걸 잠그고 있네. 약간 이런 아쉬움이 들거든요. 퉁퉁 하고 죽으니까 아무, 아무런 생각이 안 들어. 오히려 개운해. 난 이제 유튜브를 볼 수 있어. 와, 개꿀. 하지만 난 캠을 봐줘.
Op four last op.
오 재밌다. 오 재밌다. 에이알이로 재밌다. 이알이로 재밌다. 뚱뚱뚱뚱 사우르. 우우 오 씨지의 브레인롯이 이거였네. 오 내 녹는 느낌. 오 내 썩는다. 오 퉁퉁퉁퉁. 아 이게 퉁퉁퉁퉁 사우르가 씨지 얘기하는 거였네. 오 재밌다. 씨지 재밌다. 오 퉁퉁퉁퉁. 아 몰라 벽을 왜 열어 그냥. 예, 연막 피고 그냥 들어가 그냥.
You must recover. Op four last stop standing.
퉁퉁. 아 시전한 방법을 구 년 만에 깨달았네. 퉁퉁퉁퉁 뚱뚱뚱 뚱.
You have been spotted.
Changing mag. C four ready. Detonating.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제 반대편이 있거든. 진짜 말도 안 된다. 데미지 육십칠, 육십칠 거의 두방컷 확장, 확정총에 씨포가 있고 본인 능력에 어코그는 꺼지지가 않는다. 이게 진짜 와 총이 싸가지가 존나 없네 진짜.
Five.
싸가지가 존나 없네. 이게 총이 쏘는 느낌부터 싸가지가 없어요 여러분.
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 Has been compromised.
어, 어 아프다 아프다. 그냥 일단 총을 쏘는데 싸가지가 실시간으로 사라지는 느낌인데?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와우 총 꼬라지 그냥.
Five.
와우 그냥 레전드 게임.
그 맛있는데.
아 맛은 있는데.
아, 그 정도는 아니다. 다른 집에 가야 되는데 이거.
이야 미쳤다 그냥.
와, 퉁퉁포 뭐야?
아 오사 게임하기 싫겠다 진짜. 나도 옛날에 저기서 아룬이 아룬이 디엠알에 처맞고 뒤진 적 있어가지고 공감되네 진짜. 개화나네 진짜. 어우 프레임 떨어지는 거 봐. 조도 던지니까 그냥 종합적으로 사가지가 없어.
제로. 아, 그렇게 까다롭지. 진아님처럼.
<laughs> 제 셋 다 해당하지 않아요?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그 웹에 발, 발 보고 있는 그죠, 하루 종일.
Op four has located a bomb.
한 땀 한 땀 도려낸다.
어, 방금 오른쪽 보였다. 투바랑.
너?
어.
씨씨 씨씨 들어온 거 아니야?
오, 씨.
와.
씨씨 들어온 거 죽었고.
근데 왜 다시 쳐다보질 않지?
어, 포즈를 왜 자꾸 바꾸는 거야?
보통 보면 다시 궁금해서 쳐다보지 않나?
투바랑 그냥 눈길도 안 주는 듯.
외벽 오픈.
왜 다시 쳐다보지? 이제는?
아, 저거 중학교 인성교육 때 들은 것 같은데.
욕을 먹고 싶다는 거야. 뻥커 뻥커 달린다, 뻥커 달린다.
아, 기둥 먹겠다. 기둥 먹겠다.
어.
One op four remaining.
저 장갑이 이상하다.
어, 누가 때려놓지 않았을까요 그래도?
기둥 복도, 큰 복도, 멍청, 멍청 자리.
아, 멍청 자리 확인.
아! 필.
전진할 듯. 그 애쉬인데 그 먹을까요 과연?
퍽 치면 죽어.
퍽 치면 죽는다고?
야, 조토 맞고도 죽음 진짜.
안 죽잖아, 쓰레기야!
필인데?
안 죽었는데, 안 죽었는데, 안 죽었는데.
아니, 한 대를 맞고도 피가 이렇게 남았으면 반피 이상이었다는 거잖아.